마속이 가정전투에서 패배했다. 이 소식을 들은 제갈량과 다른 장수들은 한중으로 퇴각하게 되는데.
조운, 이번이 마지막 일 것 같군요. 개교 전투에서 처음으로 맞붙은 뒤 우린 떼려야 뗄 수 없는 운명인 것 같습니다만.
한중이 바로 코앞이니 마침내 위험에서 벗어났습니다.
헌데 저기 흙먼지를 풍기는 건 어느 부대요?
저긴 가정에서 온 원군인 것 같습니다.
역시 그자가 내 처음과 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같은 자일 거라고는 예상도 못했다. 아니, 이건 분명 머릿속에 아름다움 따위만 가득한 오카만 년이 일부러 계획했을 거다.
불길한 소리 하지 마십시오. 장군은 아직 늙지 않았습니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드오. 힘들고 지칠 때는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할 때라는 것을.
조장군.
안심하시오. 난 이 마지막 전투가 장렬한 최후가 되기를 바라오. 적어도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명성을 지켜야 하오.
장군! 비키거라! 조장군님, 어디를 가시는 겁니까?
조운? 과연 당신이군요. 이 속도와 위력은 그해 개교의 영웅을 떠오르게 해요.
오래 기다렸다. 장악! 아니, 오카마년. 우리의 원한은 계산하면 삼십 년이 된다. 오늘 일거에 청산하는 게 어떻겠나?
그래요. 그날 개교에서 이천백만을 이끌고 원소를 포위해 정세를 뒤집을 뻔했어요. 그때 난 당신을 평생의 적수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난 오카마가 아니에요.
그대는 대군 속에 엄강을 참살했지. 그때 공손찬군 휘하에 있었는데 얼마나 놀랐던지.
하하하. 우리 둘이 언제부터 예시를 회상하는 영감이 되었을까요? 이것이 바로 일몰의 아름다움인가요?
오, 조장군님과 장합이 싸우는 것 같군.
정말? 나도 구경할래. 제발, 나도 구경하기 시작하지 말아줘. 장악, 좋은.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그때 개교에서 우린 아직 소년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늙었으나 우리의 야망은 변하지 않았다.
화살을 받아라! 흥!
죽어라!
과연 솜씨가 대단하네요. 역시 상산의 조자룡입니다. 장판에서 하마터면 당할 뻔했어요.
아, 역시 장합이다. 이것도 막아봐라. 괘씸하군. 지금이다. 받아라, 붕산용 조선봉.
젠장, 방심했어요.
죽어라.
다쳤다. 오늘은 여기까지다.
잘 가라, 장합. 이게 우리의 마지막 대결일 거다.
작별입니다. 좋은 이별이 아름다움입니다.
뭐야, 벌써 끝났어?
우와, 장합이 도망갔어.
역시 조자룡 장군님이야.
조장군님.
포기하는 법을 배운 거냐? 설마 우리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는 것인가? 장합, 고생했다. 작별이구나.